자, 나의 농막 도착. 아유, 또 주인 알아보고서 꼬랑지 흔드는 거 봐라. 어? 꼬랑지 흔드는 거 봐라. 개줄 거. 서치라이트. 자, 너를 어쩔 것이요. 다른 숙회가 임신을 시키는 바람에, 아이고, 너를 위해서 사골 곰탕을 갖고 왔다. 탄수화물도. 너를 주려고 빵을 갖고 왔어. 먼저 살짝 물 좀 살짝 먹어라. 응? 알았어. 김치가 잘못 찢어졌다. 와, 이런 새끼 벌써 낳았어? 아이고야, 이런 씨. 아이고야 씨. 미안하다. 아유, 전자레인지 데펴와야 되겠다. 아이고, 이런 씨. 야 씨. 곰탕 끓여올게. 곰탕. 아이고야 씨. 새끼 났네 이건. 아이고야, 이런 씨. 새끼 났네 저거. 응? 아이고 씨. 새끼 났어. 어머, 어이구, 이거 세 마리야 네 마리야 이거. 아이고, 오늘 오길 잘했네 씨. 아이고야 씨. 경사 났네, 경사 났어 씨. 야, 이거를 대표 주냐 그냥 주냐 이거. 아이고야 씨. 너 이거 사오길 잘했다 야 내가. 아이고 씨. 야, 먹어 먹어. 야, 아이고 씨. 야, 빵 좀 적셔가지고. 야, 야. 아이고, 야. 이거 빵 먹어. 아이고야, 씨, 아이고야, 씨. 빵 물고 들어가네. 아이고, 이런, 씨. 그래, 알았어. 아이고야, 씨. 뭐, 등을 좀 갈아줘야지. 따뜻한 등으로. 저 오늘 새끼 났나 본데, 어저께 저녁 아니면. 아니, 젖꼭지도 별로 안 자랐는데, 씨. 야, 새끼 저거 등을 안 해줬으면 새끼 죽을 뻔한 거다. 씨. 쬐깐한 등 넣어줬기 망정이지. 이거 100와트짜리 갖고 왔다 내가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그래, 이거를 여기 넣어서 먹어. 넣어서. 응. 아이고, 씨. 아이고야. 아이고, 씨.
먹어, 먹어, 먹어. 아이고, 씨, 또 물건 들어가냐. 아이고, 씨. 일단 저거를 먹고 나서 네가 나오면 내가 갈아줄게. 응? 떨어지면 안 되니까 내려놓고 개똥 좀 치워줘야지. 호미 좀 갖고 와야 돼. 삽을 좀. 야, 오늘 오길 잘했다, 야. 응? 아이고야, 새끼 났네, 새끼 났어. 참. 개집을 햇빛 쪽으로 옮겨야 되나. 전에는 내가 개똥을 한번 밟아가지고 이제는 미리 미리 치우고 됐어. 이 개가 안 나온다. 나와야 내가 전구따마를 갈아주는데. 아이고, 수고했다. 아이고, 수고했어. 새끼 젖 물리니까는 안 나오는구나. 응?
그래, 그래, 먹어, 먹어. 그래, 그래, 그래. 아니, 있어, 있어. 아유, 씨. 개 한 마리 저거 네가 발로 밟고 있잖아, 지금. 저 죽은 거 아니야? 아이씨, 이런. 잠깐, 나와봐. 나와봐. 그러네. 아유, 네가 한 마리 죽였다, 야. 아, 이런, 씨. 이런, 씨. 하루 좀 빨리 올 거라. 야, 아. 아이고, 씨. 좀 다른 걸로 바꿔줘야지. 아이고, 이런, 아이씨. 개 한 마리. 아유, 씨. 무릎을 꿇을 수 있나? 어이, 봉지 좀 하나. 개 한 마리 죽었어. 아이씨. 씨. 여기 있었으면 살릴 수 있던 건데 죽었어. 안타깝다, 안타까워. 아씨. 저 상태 보니까 나와서 죽은 거야, 나와서. 응. 아이고, 이런. 아이고. 아.